약관 김민솔과 LPGA 김아림 전은 고지원과 윤이나 복사판? 우리가 인생에서 맞닥뜨리는 수많은 세대와 세대의 대화를 닮아 있었다. 지난주 고지원과 윤이나의 승부가 새로운 별을 탄생시켰듯 이번 주말도 누군가의 이름을 역사 속에 새길 것이다. 그리고 그 순간을 지켜본 우리는 골프는 결국 자신과의 싸움이라는 오래된 진리를 다시 확인하게 될 것이다. 몽베르 컨트리클럽의 아침 공기는 유난히 차가웠다. 안개가 피어오르는 페어웨이 너머로 해가 고개를 내밀었지만 그 따스함은 그린 위의 긴장감을 녹이지 못했다. 티박스 근처에는 이미 관중들이 모여 있었고 그들의 시선은 오직 두 사람을 향해 있었다. 하나는 이제 막 성인이 된 19세의 김민솔. 드림투어에서 자신감 넘치는 장타와 공격적인 플레이로 이미 이름을 알린, 그러나 정규 투어 무대에서는 여전히 신예인 선수였다. 다른 하나는 LPGA 메이저 우승자 김아림. 세계 무대에서의 경험과 노련함을 바탕으로 다시 KLPGA 무대에 발을 디딘 여왕이었다. 이번 대결은 단순한 골프 게임이 아니었다. 그것은 젊음과 경험의 시선이 교차하는 순간 마치 지난주 고지원과 윤이나의 승부처럼 세대와 스타일의 충돌이 만들어내는 새로운 이야기였다. 두 인물의 초상 패기와 품격. 김민솔은 그린 위에 해바라기 같았다. 고개를 치켜들고 태양을 향해 당당히 서 있었다. 그녀의 드라이버샷은 한 줄기 빛처럼 뻗어나갔고 몽베르의 긴 페어웨이를 가뿐히 넘어갔다. 드림투어 시절에는 쇼트게임의 불안정함이 발목을 잡았지만 이번 시즌 들어 그녀의 퍼팅은 한층 안정됐다. 라운드 1에서 보기 없는 플레이를 보여주며 그녀는 스스로를 완성형 선수로 증명하려 했다. 반면 김아림은 바다처럼 깊었다. 파도처럼 밀려왔다가 조용히 물러나며 다음 물결을 준비하는 노련함. 그녀의 라운드 1 스코어는 다소 아쉬웠지만 그 표정에는 끝까지 간다는 확신이 담겨 있었다. AIG 여자 오픈 공동 4위를 기록한 지 얼마 되지 않아 한국에 돌아온 그녀는 체력적으로는 힘든 상황에서도 마지막 날의 킬러 본능을 숨기고 있었다. 라운드 첫날, 둘째 날 다른 시작, 같은 목표. 첫 라운드에서 김민솔은 7언더파로 선두그룹에 이름을 올렸다. 홀마다 과감히 드라이버를 꺼내들고 긴 홀에서는 투온을 노렸다. 그러나 그녀의 공격성은 무모함이 아닌 계산된 모험이었다. 마치 날카로운 칼날이지만 정확히 목표를 향해 겨누어진 칼날처럼. 김아림은 4언더에서 보기를 내리맞으며 2언더로 결과는 조금 모자랐다. 페어웨이를 벗어난 티샷이 몇 번 있었고 그린 주변에서 다소 긴 러프의 발목이 잡혔다. 하지만 그녀의 눈빛은 흔들리지 않았다. 김아림은 알고 있었다.
골프는 첫날 웃는 사람이 마지막 날에도 웃는 건 아니라는 걸. 메타포와 연결. 지난주의 그림자. 지난주 고지원과 윤이나의 승부는 마치 한편의 드라마였다. 신예 고지원이 초반부터 앞서 나가며 경험 많은 윤이나를 압박했다. 관중들은 정말 이 어린 선수가 끝까지 갈까? 라는 궁금증에 사로잡혔다. 그리고 결국 고지원은 마지막 순간까지 집중력을 잃지 않고 우승컵을 들어 올렸다. 이번 주 메디힐 챔피언십의 분위기도 그와 비슷하다. 김민솔은 고지원처럼 무서운 패기와 젊음의 에너지를 바탕으로 초반 흐름을 주도하고 있다. 김아림은 윤이나처럼 초반의 열세를 뒤집기 위해 경험과 전략을 갈고 닦고 있다. 그러나 이번에는 결말이 다를 수도 있다. 젊음이 승리할지 경험이 반격할지 그 답은 아직 그린 위에 놓여 있다. 주말 이틀의 경기가 기대된다. 2라운드 마치며 스코어는 김민솔이 14언더, 김아림이 9언더로 둘째 날 7타씩 줄였다. 라운드 3 상상 심리전의 무대 3라운드가 시작되면 대회는 완전히 다른 양상으로 흘러간다. 전날까지의 점수는 더 이상 안전망이 아니다. 김민솔이 첫 티샷을 날린 순간 공은 페어웨이 중앙에 안착했지만 그녀의 표정에는 묘한 긴장감이 스쳤다. 정규 투어 첫 우승에 대한 욕심이 조금씩 마음속에 자리 잡기 시작한 것이다. 김아림은 이 기회를 놓치지 않는다. 첫 홀에서 버디를 기록하며 두 홀 만에 격차를 줄인다. 갤러리의 환호가 터지자 그 소리는 김민솔의 귀에도 들린다. 경험 많은 선수의 조용한 추격이 시작된 것이다. 최종 라운드 상상 버티기 대 추격. 마지막 날 아침 하늘은 맑았다. 그러나 선수들의 마음은 폭풍 전야였다. 김민솔은 실수하지 말자를 되뇌었고 김아림은 한 번의 기회면 충분하다를 되새겼다. 이날의 승부는 결국 버티기의 싸움이었다. 김민솔은 매 홀마다 스코어를 지키기 위해 안전한 선택과 과감한 선택을 오가며 흔들림 없는 샷을 이어갔다. 그러나 김아림은 기다렸다. 상대가 흔들리는 그 순간 단 한 번의 기회에 올인하기 위해. 16번 홀, 김민솔의 세컨드샷이 약간 길게 벗어나면서 파 세이브가 어려워졌다. 김아림은 이 틈을 놓치지 않고 버디를 잡아 한타 차로 추격했다. 경기장은 숨소리마저 들릴 만큼 고요해졌다. 3라운드 후 4라운드. 중년 골퍼로서 잠시 상상해 보았다. 에필로그. 골프가 주는 교훈. 결과가 어떻게 끝나든 이번 대결은 한국 여자 골프의 또 다른 명장면으로 기록될 것이다.
젊음의 패기와 경험의 품격이 한 그린 위에서 만나 부딪히는 모습은 우리가 인생에서 맞닥뜨리는 수많은 세대와 세대의 대화를 닮아 있었다. 지난주 고지원과 윤이나의 승부가 새로운 별을 탄생시켰듯 이번 주말도 누군가의 이름을 역사 속에 새길 것이다. 그리고 그 순간을 지켜본 우리는 골프는 결국 자신과의 싸움이라는 오래된 진리를 다시 확인하게 될 것이다. 여기 올린 선수 사진 등은 KLPGA 로고가 있는 인터넷상의 사진을 이용하였음을 알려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며 현재 사시는 지역명과 댓글을 적어주세요. 감사합니다.